면담이 안 된다면 저희 입장을 정한 기자회견문을 전달하러 왔습니다. 어, 국민의힘이 어, 선거와 공직자 부분에 대해서 재논의를 하자고 한 것은 어, 사실상 국회의장의 중재안 합의를 깼다고 어, 저희들은 간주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, 민주당 원안을 즉시 처리해 줄 것을 국회의장께 요청드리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윤석열 당선인과 법무부 장관 한동훈 후보자의 말 한마디에 국민의힘 의원총회가 무력화되는 것을 보면서 윤석열 당선인은 취임 전부터 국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, 이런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취임 전에 삼권 분립 정신을 훼손하려는 윤석열 당선인에게 깊은 유감의 뜻을 표하고, 국회의장께서는 국민의힘이 합의안을 깨겠다면 당연히 민주당 원안을 즉각 처리해야 된다고 저희들은 주장합니다. 이상입니다.
저도 한 말씀 드릴게요.